여기가 좀 한국관입니다. H에 팔 B홀. 이디에스엠, 이디에스엠 여기네요. 퓨처팩.
건너편이다, 건너편.
예, 예.
네, 이거 보시려고.
인, 인, 예, 인터넷. 딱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네, 이제. 팩식스, 코스와 팩스코, 케이에스팩, 제, 제팩 나왔고, 대운 스마트팩, 여기 산호, 그다음에 경택팩, 파인, 투실, 에스에이팩, 나우 시스템, 예, 제이케이 머티리얼스, 텐도, 인디스, 예, 하이퍼박, 파인텍.
자, 이제 부스 설치를 다 마치고 이제 어, 곧 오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전시회 첫날 어, 개막날인데 아침에 보면은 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벌써 입장을 하기 시작하네요. 지금 여기 저 앞쪽으로는 어, 일월에서 십칠 홀, 십팔 홀까지 가는 데가 있고, 여기는 이제 주차장에서 또는 여기 바로 역사에서 들어오는, 어, 팔 홀, 팔 에이홀, 그 다음에 쪽 뒤에 팔 비홀이에요. 저희는 이제 이 팔 비홀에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 어, 아마 저쪽 그 건너편에 일홀에서 십칠 홀 쪽은 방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을 겁니다. 이쪽은 이제 labeling하고, 어, 패키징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지금 주차장에서, 어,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죠. 여기는, 어, 뒤셀도르프 시내에서, 어, 아까 보여드린 그 전철역이 종점이 여기까지 있어요. 그래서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나라의 전시장들도, 어, 특히 저 킨텍스의 경우에는 메인 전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하철이 아직까지도 연결이 안 돼 있죠. 그런 부분은 되게 아쉽습니다. 어, 외곽 지역에 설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이나 저, 그 고속철이 연결이 안 되죠. 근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뒤셀도르프는 전시회로 도시가 살아갈 정도로 어, 이렇게 특화된 전시회 도시입니다. 전시장 둘러보는 것은 아마 며칠 지난 다음에 시간이 났을 경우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어, 전시 오픈 시작해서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전시회 기간이라도 어쩔 수 없이 어, 회사에 또 급한 업무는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노트북을 켜고 있습니다. 어, 손님들이 안 오는 막간을 이용해서 업무를 좀 보고, 그다음에 오, 오면은 바로 또 상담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에이전트를 구하는 목적이다 보니까 어, 개별 기업들 사실 상대하기가 대단히 어려워요. 그래서 미리 섭외를 한 그런 사람들 오기를 기다리고 있고, 또 그런 분들 한 세 분, 이제 세 나라의 세 개 에이전트만 만나면은 또 저는 전시회가, 이 전시회는 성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예약한 분들을 어, 기다리고 또 어, 그분들 잘 만나봐서 어, 비즈니스를 성사시키면 어, 되겠습니다. 이, 여기 코트라에서, 독일 코트라, 여기 어디입니까? 프랑크프루트 코트라에서 음, 맛있는 샌드위치를 점심으로 제공을 해 주셨어요. 이거 보실까요? 이렇게 어, 탄산수 세븐업하고 그리고 샌드위치 하고 그 다음에 음, 이렇게 찍어 먹는 거하고 함께 같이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요 과자 부스도 이렇게 에, 놓을 수 있게끔 이것도 갖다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는 점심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빵이 왔는데, 에, 우리 한식은 이쪽에서 먹을 수가 없어요. 냄새가 배니까, 냄새가 퍼지니까, 그래서 못 먹게 하니까 요것만 살짝, 어, 가리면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전시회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또 독일에 오면은 빵이, 어, 아주 담백하고 맛있어요. 설탕이 거의 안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대부분 막 너무 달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듣거든요. 근데 여기 독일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밀가루 그런 빵이라서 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조금 전에, 어, 인디아에서, 인디아에, 인디아에서 에이전트를 하겠다고 한 분이 왔어요. 그래서 또 오늘 오고 칠 일 날도 또 방문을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미팅을 하기로 했는데, 아마 구월에 제가 인디아 전시회를 가면은 거기 가서 다시 한번 이제 비즈니스 계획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하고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인디아에는 뭐, 어, 남북으로 또 그 지역적으로 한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의 파트너를 어, 발굴을 해야 되는데, 일단 한 명 정도는 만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느 누가 되더라도 우리하고 협력 관계가 아주 좋으면 되는 거니까. 일단, 음, 오늘 첫날에 한 명 정도는 만났으니 뭐 기본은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또 좋은 파트너 될 만한 사람을, 어, 만나고 기대해 봅니다. 여기가 좀 한국관입니다. H의 팔 비홀.